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천향대학교 간호학과 학사 편입 면접 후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전형에 대해서 얘기를 한 다음, 두 번째로는 면접 상황을 설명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받았던 질문들과 제가 했던 대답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전형입니다. 1단계를 보시면 서류평가가 이제 40%, 전적대학 성적이 60%가 들어가는데요. 이때 이제 학사 편입은 3배수를 뽑습니다. 그리고 2단계에서는 1단계가 60%로 들어가고 면접이 40%로 들어갑니다. 순천향대학교는 특이했던 게 이제 서류평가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하고 보니까 이게 모집요강이거든요. 그래서 모집요강에 보면 서류평가는 학업 능력과 전공 적합성을 보는 것이다. 그래서 학업 능력은 뭐 학업 성취도, 학기별 성적 추이, 그리고 적합성은 전공과의 뭐 유사성, 전공 관련 교과목 성적 이런 것들을 본다고 합니다. 근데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프랑스어를 전공을 했어요. 그래서 뭐 얘는 어떻게 한다고 해도 그래도 얘는 정말 적합성이 떨어지는 그런 전공이잖아요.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정말 다행히 뭐 1단계, 2단계 잘 통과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 스펙을 한번 써보자면 제가 그때 넣을 때 성적이 4.21이었고요. 그리고 학기별 성적 추이는 제가 입학할 때 뭐 4.38이었나? 뭐 첫 학기에 그렇게 받고 그냥 팍 떨어졌다가 서서서서히 올라가지고 막 학기에는 4.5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학기별 성적 추이에서는 조금 좋은 성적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리고 지금 모집 요강에서는 딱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 때는 그 토익을 뭐 점수에는 딱히 안 들어가도 그래도 낼 수는 있었거든요. 그래서 토익도 900점인 거 뒀었고, 그리고 전공 관련 과목은 제가 <laughs> 걱정을 했던 게 딱 하나 들었었어요. 하나. 그게 뭐였냐면 생명과학의 이해라고 해서 이게 뭐 이해라고 해가지고 그냥 좀 생물 그런 거 배우는 <laughs> 과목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전 대학에서 유일하게 C뿔이 딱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바로 이게 그 과목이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유사성 떨어지고 성적도 C뿔이었는데 어떻게 잘 붙었었습니다. 다음 면접 상황을 보자면 지원자 한 명이 이제 면접관님 두 분과 면접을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시간은 저는 한 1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복장은 다른 대학들과 늘 같게 입고 갔었는데 그냥 흰 블라우스에 뭐 정장 치마에 스타킹 신고, 겨울이니까 신고 그거에 이제 뭐 구두, 검정 구두 이렇게 신었었습니다. 제가 늘 말하지만 복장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순서는 지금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 때는 이제 지원한 순서대로 넣는다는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늦게 지원을 했어가지고 2일차 때 봤었어요. 근데 올해 거 모집 요강 보니까 올해는 그냥 하루만 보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 때는 어쨌든 지원한 순서대로 면접을 봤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나름 머리를 썼었어요. 그 다른 학교랑 면접 겹치지 않게 한다고. 그리고 여기는 블라인드를 추구해가지고 개인정보 같은 거 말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이거 모집 요강에 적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잘 보신 다음에 이제 면접 답변들 블라인드식의 블라인드 맞춤 대답을 잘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집 요강에 보시면 면접고사에 뭐를 보겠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, 이해도 이런 것들을 좀 대답에 녹여내면은 좋겠죠. 그리고 뭐 의사전달 표현 능력, 이해 능력 이런 거는 연습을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진로 목표라든지 대학생활 계획 이런 것들은 정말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준비를 해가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간호학과 지원 동기였는데요. 이거는 정말 물어보지 않는 대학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했던 대답이 제가 강사 일을 하면서 느낀 게 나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분야 에서 일을 하고 싶은 것을 그렇게 깨닫게 되었다. 근데 이게 의학에 대한 관심과 어우러져가지고 이제 보건계열을 찾게 되고 그 안에서도 좀 사람과 가장 가까이 지내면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무엇일까 했더니 이제 그것이 간호사더라 해서 이제 간호학과를 지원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.
두 번째 질문은 순천향대학교 지원 동기인데요. 저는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보면 첫 번째로는 순천향대학교 간호학과에 동아리가 많은 것을 보면서 순천향대학교가 학생들이 원하는 대로 활동을 하게끔 충분한 지지를 한다고 느꼈다. 나는 전 대학에서는 사실은 전공과 관련 없는 그런 동아리를 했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교환학생에 가고, 그리고 바로 한국에 와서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무언가 교내 생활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순천향대학교 간호학과에 진학을 해가지고 동아리에 들어가서 나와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발전을 하고 싶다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다양한 과목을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여기가 과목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응급간호학, 재활간호학, 뭐 감염관리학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이 둘째로 다양한 과목들입니다. 단순히 국가고시 과목뿐만이 아니라 뭐 응급간호학, 재활간호학, 감염관리학 같은 과목들이 있는 것은 다른 학교와 굉장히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생각한다. 최근에는 감염관리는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는 분야라고 알고 있다. 그래서 이런 과목에 더 관심이 갖고 저도 다방면의 지식과 간호를 배우면서 더 나은 간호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순천향대학교에 지원을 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 다음 세네 번째 질문은 제가 아까 지원 동기 얘기할 때 강사 일을 하면서 사람에게 꼭 필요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뭐 꼬리 질문이었는데요. 어떤 강사였는지, 그래서 뭐 프랑스어 강사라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언제 일했는지 해서 약 2년 정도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그 다음 질문으로는 전에 전공과 새 전공을 어떻게 연관시킬 수 있을지인데요. 이것도 정말 안 물어보는 대학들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은 제가 언어 전공이었잖아요. 그래서 암기가 나는 강하다. 언어는 암기인데 간호학과도 암기가 중요하다고 알고 있다. 그래서 그런 점에서 내가 강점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는 항상 발전하고 싶고 더 큰 세계로 가고 싶다.
근데 제 전공이 프랑스어였잖아요. 근데 프랑스어가 정말 영어만큼이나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언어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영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한다면 더 큰 세계에 가서 뭐 더 많은 환자들도 보고 더 많이 배울 수 있지 않겠냐, 뭐 성장할 수 있지 않겠냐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으로는 묻고 싶은 것인데요. 이것은 제가 이제 그 면접 준비할 때 뭐 블로그라든지 카페든지 그런 것들을 엄청 많이 봤었어요. 단순히 이제 편입만 본 것이 아니라 수시 면접들도 다 봤었거든요. 근데 기출 질문에 이게 꼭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준비를 해가야 되겠다 했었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보면은 항상 물어보는 거 또 <laughs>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면접관이 늘 비슷비슷하고 또 보고자 하는 게 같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렇게 기출질문 꼭 보고 준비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던 거는 첫 번째로는 순천향대 간호학과 신문에서 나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봤다. 그래서 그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보면서 나는 순천향대학교가 정말 학생들이 원하는 활동을 하게끔 충분한 지지를 한다고 느꼈다. 그래서 실제로도 동아리 활동이 그렇게 활발한지 여쭤보고 싶었다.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. 제가 아까 그 지원 동기에서도 동아리가 많고 그렇게 학생을 지지해주고 나도 그 안에서 발전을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일맥상통하게 했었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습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, 예를 들어서 뭐 월화수는 이론이고 뭐 목금은 실습인지, 아니면은 뭐 학기 중 두 달은 이론이고 뭐 두 달은 실습인지 어떻게 이루어지나 그런 게 궁금했다 말씀드렸고, 세 번째로는 순천향대학교가 그 병원이 되게 많아요. 뭐 서울, 부천, 천안, 구미 이렇게 많거든요. 그래서 했던 게 나는 기숙사 생활을 하고 싶은데 병원이 이렇게 많더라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실습 병원이 정해지냐, 그것도 여쭤봤습니다. 그래서 이때 세 개 다 답변을 해주셨어요, 교수님이. 근데 시간이 지나서 그런 건지 기억은 안 나요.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단점인데요. 이제 제가 너무 대답을 잘했나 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좋아 보이고 그러는데 본인의 단점은 그럼 무엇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찌 보면 참 뻔하기도 뻔한 그런 답변을 했거든요. 뭔가 완벽하길 바란다? 그래서 막 뭐라고 하지? 과제도 계속해서 확인하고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그런 상황이 살짝은 그 스트레스로 다가온다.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 내가 항상 마음속에 품고 사는 그런 명언이 있다. 그러면서 이 순간도 다 필요한 순간이구나 생각하면서 이제 뭐 순간순간 즐기고 그런 것도 스트레스를 좀 덜 받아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한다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제 단점, 어떻게 보면 단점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너무 좀 잘 포장된 그런 단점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간호학과에 큰 흠이 아니라면 솔직하게 단점을 얘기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후기는 이렇게 끝낼게요. 안녕.